안녕하세요, 프린입니다. 오늘은 쿠런이 클룸에 있을 때 제명당하면 어떻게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론 제명당하면 클룸에서 튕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안 튕길지 모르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도 어떻게 될지 한번 고민을 해주세요. 그럼 두파렐라 제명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네, 이렇게 제명을 했습니다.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? 네, 현재 튕기지 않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클룸에 있을 때는 제명을 당할 시 튕기지 않으며 클랜명이 없어집니다. 음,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